이천십오 년 부산교회 봉사 방향 무엇이었습니까? 목양의 해를 가는 것입니다.
아멘.
한번 선포해 볼까요? 목양의 해!
목양의 해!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목양의 해! 목양회에서 세 가지가 있었죠. 아침 부흥, 기도, 활력 그룹입니다.
아멘.
세 가지 한 번 더 선포해 보겠습니다. 아침 부흥, 기도, 활력 그룹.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의 육체의 생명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성장의 어떤 과정이 있죠. 영적인 생명에 있어서도 우리는 어떤 성장의 과정이 있습니다.
아멘.
성장이라고 말할 때에 성경에 네 구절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특별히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음. 충분히 성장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아멘.
충분히 성장한 사람. 이것은 내가 구원받고 주님을 영접한 목적은 바로 충분히 성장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앞에서 오늘 간증하신 형제 자매님들 간증을 들을 때 이것이 정말 우리에게 감동을 주지 않습니까?
아멘.
이것이 실제이지 않습니까?
아멘.
그럼 우리는 이천십오 년에 정말 우리의 봉사 방향이 바로 목양의 해로서 더욱더 작년보다 더 전진하는 이러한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하나님의 정하신 길에 네 가지가 있죠. 생양교근이죠.
아멘.
복음을 전하고 또 양육하고 가르치고 신원하는 것입니다.
아멘.
삼 년 전에, 삼 년 전인가요? 사 년 전인가요? 앤드류 형제님께서 아, 뭐 하나를 말씀하셨는데 그 중에서 새로운 이러한 사람들, 새로운 사람들을 온전케 하는 것은 가정에서 해야 한다.
아멘.
아, 이렇게 강하게 말씀하셨던 것을 들었습니다.
아멘.
가정을 열고 냉장고를 열어야 한다. 아, 이러한 말씀이죠. 여기에서 다섯 가지 요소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활력 그룹이 그 골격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는 이 가정을 여는 것이 기초가 되어야 되죠. 진리를 가르치는 것이 내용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방향이 되어야 되고, 또한 온전케 하는 것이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정말 우리의 이러한 아, 정말 골격과 기초와 내용과 또한 방향과 목적에 있어서 이 안으로 우리는 들어가기 원합니다.
아멘.
올 이천십오 년에는 목양의 해로서 정말 활력 그룹 안에 또 이러한 복음 전, 복음을 전하고 온전케 하고 양육하는 이러한 데 더 들어가기 원합니다.
아멘.
어, 이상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이상수 형제님께서 활력 그룹에 대해서 두 가지 중점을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가 목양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두 번째는 가르침이죠.
아멘.
목양이라는 것은 바로 다른 사람을 사랑으로 돌본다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사랑으로 돌보는 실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교회에 쉬고 있는 지체들을 방문할 뿐만 아니라 또한 새로운 사람들을 이런 목양하는 필요한 것이지요.
아멘.
이것은 교회 안에 어떤 특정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멘.
모든 지체들이, 부산교회 안에 모든 성도들이 이 길을 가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어, 워치만 이 형제님께서 어, 고령산에서의 훈련이 이렇게 말씀이 간증이 있더라고요. 그것은 모든 성도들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주님의 원하는 증거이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정말 우리가 이천십오 년 올 한 해 정말 부산교회 봉사 방향 인수증가 목표 이십 퍼센트.
아멘.
작년에 팔백오십팔 명이었죠. 올해는 정말 구백 명을 돌파하기 원합니다.
아멘.
예, 아멘 소리가 너무 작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선포해 보겠습니다. 올 이천십오 년 올 한 해에 부산교회 인수증가 목표 이십 퍼센트는 구백 명을 이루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다시 일어서서 한 번 더 할렐루야를 외쳐봅시다.
아멘.
할렐루야! 한 번 더요. 할렐루야!
아멘. 삼 분 남았습니다. 제가 최고 잘하는 게 다른 거는 못하는데 시간 약속 하나는 잘 지킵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하다가 제가 잘라먹고 그냥 들어가겠습니다. 어, 우리가 아침봉이 있었고 기도가 있었고 활력 그룹이 있었습니다. 그죠? 자, 너무 거창하거나 크게 잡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도 형제자매님들과 같이 동일하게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제 소그룹에 이런 활력 그룹에 대해서 들을 때 참 부끄럽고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러나 또 새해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새해 안에서 교회가 움직이고 교회가 갈 때에 뭐만 하면 됩니까? 따라가시면 됩니다. 제가 앉아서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흉내만 내셔도 됩니다. 그래도 인수증가가 있을 것입니다. 좀 이상합니까? 근데 제가 볼 땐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아침봉을 지금까지 오 분 했다면은 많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이십 퍼센트 했기 때문에 오 분에 이십, 그 이십 퍼센트 시간을 하면은 몇 분입니까? 육 분입니다. 일 분만 더 일찍 일어나거나 일 분만 더 들이시면 됩니다. 예, 기도 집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인수가 예를 들어서 열 명이 왔다면은 이 명이 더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열두 분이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활력 그룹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온천 소그룹을 들어보니까 와, 저는 도저히 못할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도 없는 지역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나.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하나가 있는 개수는 둘. 아멘. 자, 이렇게 작게 잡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이 구역의 형님 교통이 마음에 들던데 지갑을 갖다가 낼 시간이 없다. 나 그 소그룹에 갈래요. 아, 지갑을 낼 시간이 없을 정도로 우리는 지갑을 열 필요가 있습니다. 네, 물질이 있는 것이 무엇일 수 있습니까? 마음이 있고 사람이 거기에 있습니다. 세상에도 돈이 있는 곳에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갑을 열면은 사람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올 한 해 지갑을 많이 여는 한 해가 되기 원합니다. 지갑을 못 열겠으면 지갑을 열 수 있는 형님에게 돈을 주십시오. 아멘입니까? 아멘입니다. 물질을 흘러보낼 때에 아멘, 사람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 사람 얻기 원하는데 돈을 안 흘려보내서 되겠습니까?